예, 오늘은 제가 마스크를 쓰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람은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서로서로 관계를 갖고 관계를 맺으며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 간의 신뢰입니다. 즉 다른 말로 하면은 믿음이 됩니다. 인간에 있어서 두 가지 관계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 즉 대신 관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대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 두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 간의 믿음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다. 불신앙이 불신이 죄다. 그렇게 규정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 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죄에 대하려 함은 그들이 나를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놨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믿음을 따라 하지 않는 것이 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한 그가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보좌 앞에 나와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화답해야 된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사람 관계에서도 서로 불신하고 의심하면 불안이 있고 불평이 있고 불행이고 관계가 깨어지게 됩니다. 가령 부부간에 믿지 못하면 어찌장이나 어부장에서 서로 간에 의심과 질서가 있어 신뢰관계가 깨어져서 가정이 온전해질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믿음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적인 믿음이 있고 하나는 초자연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자연적인 믿음은 인간 스스로 믿는 것을 말합니다. 이걸 우리는 생득적 믿음이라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가령 은행에 돈을, 돈을 믿음으로 맡깁니다. 나중에 찾을 거 믿고, 남자들이 이발관에 가서 면도칼이 면도하는데 목에 와도 이발사를 믿고 목을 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저녁에 자면서 내일 아침에 일어날 것을 믿고 잠에 듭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이게 소화될 것이다. 의심 없이 믿고 그렇게 먹지 않는 것, 먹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생득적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초자연적 믿음은 뭘까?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주시는 걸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구원받는 믿음을 두고 한 말이 됩니다. 예수께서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사 나를 의롭게 하사 천국에 보내시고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내 스스로 믿지를 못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직접 본 것도 아니고 천국도 가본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믿지 못하죠. 그러나 성령께서 감동 감화하사 믿게 해주셔서 그것을 믿게 되어진다는 말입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성령을 통하여 예수가 나의 주님이다 라고 믿어야 그게 진짜 백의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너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는다라고 말합니다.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스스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 믿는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라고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에 말합니다. 누구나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천국 영생 말씀을 받는 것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은혜를 주셔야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성경은 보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에게 편지한다. 믿음을 보배라고, 보배로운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삼십삼 장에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희의 보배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믿는 것이 너희의 보배다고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보석이, 돈이, 물질이 보배라고 하나 성경은 예수 믿음이 보배다라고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그렇지 않은 우리는 진정한 예수 믿는 이 보배로운 믿음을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좀 더 넓게 더 설명하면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보배로운 예수를 질그릇에 우리의 속에 가졌으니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우리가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이 된 것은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점없고 흠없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피가 보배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배, 예수의 피가 보배, 예수 믿는 것이 보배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보배를 세 가지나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 믿음이 중요하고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음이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반드시 선행이 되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먼저 예수를 내 마음으로 믿어야 됩니다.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좌정케 하고 해야 됩니다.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고 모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다 라고 그렇게 모셔드려야 되고, 두 번째, 예수를 입으로 구세주로 시인해야 됩니다. 공개적으로 시인하고 고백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예수와 함께 몸으로 믿음으로 생활을 해야 됩니다. 다른 말로 말씀 순종으로 나타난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십 장 구 절 십 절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우리에게 선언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야고보 이 장 십팔 절과 이십이 절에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니라. 그렇습니다. 율법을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을 것이다. 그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생활해야 진짜 믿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의 믿음, 입의 시인, 몸의 행함, 삶, 이 세 가지 구도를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받으셔야 됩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 내용을 육백십삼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하라 삼백십오 가지, 하지 말라 이백사십팔 가지로 딱 정리를 했습니다. 이것을 다윗이 시편 십오 편에서 열한 개로 축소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삼십삼 장에서 여섯 개로 줄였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미가 선지자가 미가 육 장 팔 절에서 세 개로 줄였다. 이거는 세 개니까 소개하겠습니다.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을 딱 한마디로 하박국 선지자가 하박국 이 장 사 절에서 한마디로 얘기했습니다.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한마디로 규정했습니다. 그 하박국 선지자의 말을 오늘 바울이 본문에서 인용하고 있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림과 같으니라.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믿음으로 의인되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내야 된다. 살아야 된다. 성경 육십육 권을 한 줄로 요약하면 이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개혁자 루터는 이 말씀을 바꿔서 종교개혁을 시작합니다. 어떤 선행이나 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죄인이 의인 되는 거 믿음으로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거, 영생 얻는 거 믿음으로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켜야 의인이 되고 구원받는 거 불가능합니다. 이미 아담 하와가 지키지 못했습니다. 행위 언약에 실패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선을 향하는 자 한 사람 없다고 이렇게 규정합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넘어가면 율법의 행위로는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율법은 죄를 깨닫는 것밖에 없다. 이십삼 절로 넘어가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상반절을 보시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그, 그 행위가 아니고 믿음이다. 이것이 복음이라는 말이 되었습니다. 십육 절 복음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행위 구원이 아니고 하나님 믿음의 은혜로 되었음을 말합니다. 내 행위로 구원한다면 자랑할 것이 많겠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졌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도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아니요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래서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디도서 삼 장 오 절에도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에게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와 같은 것이 이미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서 나타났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행위로 구원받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줄 필요가 없는 것이라는 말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구원한다는 말은 지난 시간에 말씀한 것이 이신칭의 교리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칭함을 받는다, 그 얘기죠. 자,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 구원을 받는데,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십칠 절 하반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모든 삶의 근거가 믿음에 두고 살아야 됨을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믿는다 할 때 쉬운 것 같지만 사실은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왜냐? 믿는다면 믿음대로 살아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만 믿는다, 믿습니다 해서는 안 되고 믿음이 있음을 몸으로, 마음으로, 삶으로, 생활로 나타내야 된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 이 장 십팔 절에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다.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좀 보여다오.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네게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도를 향해서 신앙은, 믿음은 정통인데 행동은 사이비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뭡니까? 입은 살아있는데 믿는 건데 삶은 엉망이다. 가짜로 믿는다. 믿는 척하고 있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어느 사회학자가 기독교의 매력을 느껴서 성경을 깊이 연구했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예수님이야말로 정말 위대하고 놀라우신 분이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닮지 않으니 그게 이상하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진짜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의 형상을 위해서 믿는 자께 살아내야 되지 않겠나, 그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탄식이고 우리의 고민이 여기에 있습니다. 왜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하고 지탄을 받습니까? 입과 몸이, 말과 삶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를 발견할 수 없는 데서 오는 실망과 불신에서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했는데 빛을 발하지 못하고 맛을 내지 못하니까요. 한마디로 희생을 하지 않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소금이 맛을 잃으면 버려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밟힌다. 지금 우리는 세상으로 밟히고 세상으로부터 씹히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왜 그러냐? 빛을 발하지 않기 때문에, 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치 않은 자요 선한 일을 버린 자라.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면 행위로도 시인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일상의 삶에서 나타나야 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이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우리는 예수의 편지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읽고 있습니다. 아, 예수쟁이들은 어떻게 사는가? 우리를 읽고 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구원받은 자 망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향기라. 사망으로부터 사망의 냄새, 생명으로부터 생명의 냄새가 있다. 말씀을 순종할 때 거기에 생명의 냄새가 나고 말씀을 불순종하면 거기서 사망의 냄새가 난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닮는 예수의 향기, 말씀대로 사는 그리스도의 편지, 생명의 삶의 향수를 내어서 생명을 살려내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칭 타칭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나도 믿는다고 말하고 세상 사람도 우리 보고 너 믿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구체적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예배를 진정으로 믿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오늘 우리 예배 드리러 왔는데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는 믿음으로 드려야 된다는 말입니다. 신앙의 기본기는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와서의 예배, 세상 속에서 예배가 생활화되어야 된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 예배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쓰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셨습니다. 그가 죽었지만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인물 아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벨을 소개하면서 예배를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고 예배하는 곳에 함께하겠다 그랬습니다. 우리 인간의 창조 목적, 피를 흘려 구원하신 목적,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뭡니까? 바로 한마디로 예배라는 말입니다. 예배의 성공자는 신앙에 성공하고 신앙에 성공하면 인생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 예배에 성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벨의 예배에서 믿음을 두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물입니다. 예물에 대해서 창세기 사 장 사 절에 아벨은 양의 첫 새끼 그 기름으로 드렸다. 그러니까 아벨의 예배는 믿음으로 드렸고 첫 것 만물로 드렸고 그리고 피로 드렸다, 자손을 드렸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믿음으로 드려야 산예배가 되고 기쁨 예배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전 인격을 다 동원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남과 임재를 경험해야만이 우리는 예배의 맛을 알게 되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와서 제 시간에 와서 찬송 불러주고 말씀 들어주고 헌금 내주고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고 우리는 믿음으로 온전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서 우리는 하나님과 만남의 그런 영적인 사건을 일으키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화답하고 청종해야 됩니다. 앉아서 계산해가 이거는 내 귀에 안 맞고 안 맞고 따돌리고 옆으로 하고 그래서는 변화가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 무조건 내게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받아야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되지 못하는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얼마나 말씀을 많이 들었겠습니까? 그걸 믿음으로 듣고 그대로 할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으며 믿음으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야 유익이 있고 역사가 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음이 진실로 그러다 이 말씀이 믿는 자 속에 역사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때, 순종으로 할 때 우리는 치유가 일어나고 고침이 있고 살림이 있고 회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천지를 창조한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시킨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지 않으면 말씀 역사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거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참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만 전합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님 말씀만 전하려고 부단히 노력합니다. 거짓 선지자는 자기 말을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지만 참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는 그 사람이 참 선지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를 믿음으로 하고 있는가? 야고보 일 장 육 절 팔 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주께 얻기를 생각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의심이 아닌 응답 받을 줄로 믿고 응답 받은 줄로 믿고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를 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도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믿음으로 헌금을 드리고 헌물 드리고 나자손을 주님 앞에 헌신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창세기 육 장 십이 절에 이제야 네가 하나님 경외 사는 줄 아노라. 하나님께서 수양을 준비하여 대신 드렸죠. 여호와의 이레에 복을 냈습니다. 그러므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든 헌금이나 내 헌신이나 헌물이나 믿음으로 드려야만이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예물, 제물, 헌금, 헌물, 헌신드림에 믿음으로 감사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의인된 의인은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말씀을 받고 준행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헌금, 헌물, 헌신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든 삶과 신앙 영역에서 의인이 믿음으로 살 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믿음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믿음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산예배를 때 하나님과의 만남과 하늘의 영광이 은혜가 내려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고 지키면 변화되고 말씀의 사람이 됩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응답의 역사, 영적인 영역이 있게 됩니다. 믿음으로 헌금, 헌물, 헌신할 때 영육간의 부유함과 강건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십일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믿음으로 살 때 나라를 이기고 의를 행하며 약속을 받으며 사자의 입을 막고 불의 세력을 멸하고 칼날을 피하고 강하게 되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방을 물리친다라고 말합니다. 영육간의 놀라운 역사가 구체화되는 것임을 히브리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인 여러분, 다음의 말씀을 여러분으로 믿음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뭐냐? 고린도후서 십삼 절 오 절을 말씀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 자신을 시험하고 너 자신을 확증해라. 예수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는다. 진짜 내가 믿는 사람인가? 한번 시험해보고 확증해 보시라고 말입니다. 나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가? 믿는 척 하는가? 믿어주는 척 하는가? 폼만 잡고 있는가? 진짜 배기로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가? 시험하고 확증하시란 말입니다. 두 번째, 유다서 이십 절 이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우리 자신의 인생을 믿음 위에 건축해 나가야 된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의 긍휼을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믿음 위에 네 인생을 건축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받으십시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 세상을 이긴 이기면 너희의 믿음이라. 그럼 우리는 세상의 험에도 우리는 믿음으로 이겨 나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영혼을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의인된 우리 모두는 믿음의 신앙과 삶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의 역사를 경험하고 영적인 사건을 많이 체험하는 권세와 승리와 기쁨으로 사시고 영생과 영광의 나라로 다 들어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여러분, 결론의 말씀 히브리 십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나 믿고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 아멘. 여러분 기도합니다.